대한민국 재난안전 안전 전문가 기호 오 번 양청석. 안전은 일일구, 광산은 기호 오 번 양청석이 반드시 지키겠습니다.
광산에 가면 양청석 선택해요. 기호 오 번, 기호 오 번. 희망이 넘치는 광산 만들어요. 기호 오 번. 광산에 가면 양청석 선택해요. 기호 오 번, 기호 오 번. 행복이 넘치는 잘 사는 광산을. 기호 오 번. 오 번 양청석, 오 번 양청석 선택해주세요.
하고 떨리는 심정으로 칠삼공 광산을 국회의원 보궐선거에 무소속으로 출마할 것을 선언합니다. 잘못된 것을 바로잡아 훼손된 광주의 민주주의를 복원하고 변화와 개혁의 바람을 불러일으키겠습니다. 안전, 안정, 안심의 삼 대 안심 대한민국을 만들겠습니다. 국가의 백년대계인 교육 현장에 명품 바람을 불어넣겠습니다. 칠월 삼십일일 투표로서 패거리 정치를 몰아내고 광주의 명예를 되살립시다. 감사합니다.
대한민국만을 기호 오 번 양청석이 안전하게 지키겠습니다.
광산에 가면 양청석 선택해요. 기호 오 번, 기호 오 번.
지금 국민과 광주 시민 그리고 광산 국민들께서는 정치권의 대대적인 혁신과 과감한 물갈이를 명령하고 있습니다.
희망이 넘치는 광산
저는 이 준엄한 명령에 따라 출사표를 던졌습니다. 금번 칠삼공 보궐선거를 반드시 승리하여 이 혼란스러운 정권과 뒤죽박죽 엉켜버린 전국을 풀어내는 선도주자가 되도록 하겠습니다.
광산 경제도 광산 행복도 다시 살아나요.
그냥 아무 약 없지만
광산에 가면 양청석 선택해요.
당면 받으세요. 감사합니다. 네, 저 오 번 양청석입니다.
희망이 넘치는 광산 만들어요.
네. 예, 예, 예.
광산에 가면 양청석 선택해요.
무지개색으로 만들어 봅시다. 예, 예. 생명이 돼버렸어. <laughs> 오 번 꼭 찍어주시오.
오 번, 오 번 양청석.
네, 자, 오 번. 또 감사하고요. 네.
오 번, 오 번 양청석.
기호 오 번 양청석!